황인수는 맥코리에게 패배한 뒤 유튜브, 인스타그램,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거센 비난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이런 가운데 그는 지난 10월 6일 새벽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약 1시간 반 동안 라이브 방송을 진행했으며 방송에서 나온 여러 발언이 다시 논란을 불러일으키며 비난 여론을 더욱 키웠다. 예상대로 맥코리에게 패배한 황인수는 소수의 지지 팬들마저 떠나면서 발언의 힘을 잃었고 이날 방송에서는 김동현에 대한 폭로나 조롱을 완전히 멈춘 듯한 모습을 보였다. 약 1시간 반 동안 진행된 라이브 방송에서 김동현 관련 채팅이 쏟아졌지만 그는 이를 모두 무시한 채 소통을 이어갔다. 단 한 번 김동현에 대한 언급을 했지만 이마저도 실수로 나온 발언이었다. 고석현에 대한 장문의 채팅을 읽던 중 맴이라는 단어를 실수로 읽어버린 황인수는 곧바로 당황한 듯 읽는 걸 멈추었고 매미킴은 모르겠는데 석현이는 많이 응원해주세요 라고 말하며 급히 수습했다. 과거 같으면 김동현 관련 채팅을 거리낌 없이 읽으며 비아냥거렸겠지만 지금은 그러지 못하는 상황에 놓인 것이다. 이날 황인수는 많은 얘기를 했는데 시작은 바이퍼에 대한 이야기였다. 10월 5일 블랙컴뱃 채널에 올라온 팟캐스트 영상에서 바이퍼는 황인수 경기에 대해 간절함도 안 보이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안 보이고 저럴 거면 왜 간 거지? 그만큼 라인 타서 쉽게 갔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말했다. 황인수는 분명 방송을 켜기 전에 이 영상을 봤을 것이 뻔했지만 마치 처음 듣는 얘기인 듯 바이퍼가 황인수 간절하지 않다 했어요? 저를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 친구가 저를 언급할 짬밥인가요? 컨텐더 시리즈에서 한번 패배했다고 그 친구가 저를 언급할 짬밥입니까? 하하하 굉장하네요 후다뿍. 저를 언급해야 하지 않을 사람들은 언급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언급할 그게 아닌 게 아이고라며 자신보다 급이 한참 못 미치는 바이퍼가 자신을 언급한 것에 대해 황당해하며 기가 찬 듯한 반응을 보였다. 황인수의 말처럼 과연 바이퍼가 그를 언급할 짬밥이 안 되는 걸까? 바이퍼는 데뷔 3년차에 이미 프로 전적 15전을 기록했지만 황인수는 데뷔 8년차임에도 불구하고 전적이 10전에 불과하다. 게다가 바이퍼의 말대로 황인수는 라인을 타고 UFC 직행 기회를 두 차례나 비교적 쉽게 얻었으나 모두 실패로 끝났다. 이런 상황에서 과연 황인수가 자신의 위치를 어디쯤으로 생각하고 있기에 여전히 오만한 발언들을 쏟아내는지 이해하기 어렵다. 자신은 정말 짬밥이 충분해서 김동현을 그렇게 공격하고 많은 UFC 챔피언들이 자신과 붙으면 죽는다고 말했던 걸까? 더욱이 짬밥이라는 단어를 여러 차례 사용한 황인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는 전신 문신으로 인해 공익 판정을 받은 뒤 장기 대기 면제를 받았다는 설이 나무위키와 커뮤니티를 통해 퍼져 있다. 물론 군 복무를 마쳤을 가능성도 있지만 실제로는 짬밥 한번 먹어보지 못했을 수도 있다. 반면 바이퍼는 특전사 부사관 출신이다. 황인수와 바이퍼 대립에 블랙컴뱃에서 활동했던 세비지는 바이퍼를 저격하는 인스타 스토리를 올리며 황인수를 감쌌다. 뜬금없이 왜 세비지는 자신이 뛰었던 단체의 선수를 저격까지 하며 황인수를 보호했던 것일까?
그 이유는 황인수와 세비지 둘은 친분이 있는 사이고 둘은 전신에 같은 이레즈미를 하고 있었다. 둘의 휘황찬란한 멋진 이레즈미를 보니 더 이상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다. 또한 한 시청자가 간고가 정찬성 경량급이라 인수 선수가 무시한다는데요? 라는 채팅에 그분은 좀 아프신 것 같아요. 격투기도 안 해보신 분이 지나가다 마주치면 어떻게 하실지 볼게요. 한 다리 건너면 다 연이 있고 아는 사이일 텐데 저랑 찬성이 형이랑 이런저런 사람들 관계도 모르시는 양반이 뭘 그렇게 안다고 얘기를 하시는지 다음에 만나면 어떻게 하는지 지켜볼게요. 저는 참고로 진짜 화가 나면 못 참고 진짜 손이 올라갑니다. 라며 간고에 대해 폭행 예고를 했다. 격투기 선수가 단순히 화가 났다는 이유로 일반인을 때리겠다는 발언을 하는 것은 간고의 비판 수위와는 별개로 황인수가 격투기 선수로서 갖춰야 할 자질과 인성이 얼마나 심각하게 결여되어 있는지를 보여준다. 맥코리에게는 그렇게 맞고도 신기할 만큼 분노 조절이 잘 되더니 일반인 간고 앞에서는 통제가 안 되는 이 선택적 분노는 그야말로 애견더리 황다운 모습이었다. 또한 맥코리 경기에서의 패배도 깔끔하게 인정하지 않는 발언도 쏟아냈다. 황인수는 경기에 대해 그 XX가 손가락을 글러브 안에 넣어가지고 못 친 거거든요. 그거 가지고 또 뭐라고 하대요? 쳐맞으려고. 태클 치고 XXX가 케이지에 기댔는데 그 XX가 바지 존나 잡고 안쪽으로 안 보이는 손으로 딱 바지 존나 잡더라고. 그래서 내가 심판한테 팬츠 팬츠 했다라는 변명을 하며 맥코리의 승리는 결코 깨끗한 승리가 아니었다는 뉘앙스의 말을 했다. 여기에 더해 방송 중 자신을 비난하는 시청자들을 향해 입에 담기 어려운 욕설과 패드립, 저주를 퍼부었다. 어떤 욕을 했는지는 굳이 소개하지 않겠다. 중학생 일진들이 쓸 법한 수준의 거친 욕설과 패드립이었다. 그리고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댓글이나 여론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댓글들 아무런 영향 없다. 이겨도 조롱당하고 져도 조롱당하고 아무 의미 없습니다. 악플러들 저한테 실명 까고 나타나는 사람 없습니다. 댓글에는 자기가 싸움 대장인데 저한테 욕 한마디 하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거의 오면 앞짐 바로 지고 다들 대가리 바로 숙임. 격투기 찐팬들이나 운동을 한 번이라도 해보거나 어떤 분야에서 도전을 해보고 노력을 해본 사람들은 타인의 노력이나 도전에 대해서 조롱이나 비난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다. 앞짐지고 대가리 바로 숙임이라는 표현은 단순히 악플러를 비판하려던 의도를 넘어 선의의 팬들마저 무시하고 비하하는 태도를 드러낸다. 황인수 본인도 맥코리 죽습니다라며 온갖 발언들을 했지만 막상 만나니 본인 역시 앞짐지고 대가리 숙이는 상반된 모습을 보였다. 이후 김한슬은 개인 방송에서 황인수의 논란의 라이브에 대해 인수가 밖에서는 착한데 인터넷만 들어오면 갑자기 급발진을 해가지고 밖에서는 되게 차분하게 착한 얘기 많이 하는데 라고 말하며 난처한 기색을 드러냈다.
다시 황인수 라이브로 돌아가 보면 과거에는 UFC는 무조건 간다는 식의 오만한 태도를 보였지만 지금은 한층 소극적이고 조심스러운 입장으로 바뀌며 이렇게 말했다. 전 포기 안 합니다. 선수가 패배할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는 건데 도전하고 시합한 것 자체가 대단한 거지. 승리가 중요하긴 하지만 패배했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닙니다. 전 열심히 준비했고 UFC 계약하는 게 목표였는데 이루지 못했지만 다시 준비해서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해내야지. 찬성이 형님께서 고생하시고 마음 써주신 거에 제가 승리로 보답을 못해서 죄송한 마음만 가득한데 저희 관계는 더욱 돈독합니다. 앞으로 이쁘게 안 싸우고 더티하게 싸워야죠. 마음이 꺾이고 그런 게 없습니다. 계속 응원해주세요. 파이터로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 계속 응원해주십시오. 다음번엔 더 준비해서 멋진 모습 좋은 결과 보여드리겠습니다. 라며 말했다. 누가 들으면 마치 본인이 온 힘을 다해 성실히 준비하고 경기 내내 투지를 불태운 것처럼 착각할 정도의 말들이었다. 그러나 실제로 황인수는 준비 과정에서 단 1kg의 수분 감량조차 견디지 못하고 어린아이처럼 투덜거리며 정찬성은 황인수에게 쩔쩔매듯 부탁을 했다. 그 모습은 마치 자녀에게 공부 30분 하면 1시간 게임 시켜줄게 라고 달래며 부탁하는 장면을 연상케 했다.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경기임에도 이런 태도를 보였다는 사실에 정말 경악을 금치 못했다. 게다가 맥코리와의 경기에서도 정찬성이 전사다운 모습을 보여달라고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황인수는 경기 내내 소극적인 태도를 보였다. 이러한 준비 과정과 경기 내용은 결국 격투기 팬들의 큰 분노를 불러일으켰다. 내년 2026년 데이나 화이트는 지난해 유주상과 카밀로를 UFC로 데려간 것처럼 정찬성이 주최하는 ZFN 공식 대회를 직접 관람하며 UFC 직행 선수를 선발할 것으로 보이는데 황인수는 이번에도 정찬성을 통해 세 번째 기회를 얻을 것이라 확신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러나 이미 두 차례 실망스러운 경기를 보여준 황인수에 대해 데이나의 마음은 완전히 돌아섰을 가능성이 높다. 개인적으로도 황인수만큼의 스타성은 부족하더라도 더 간절하고 성실히 노력하는 선수들에게 기회가 주었으면 하는 바람이다. 한편 황인수는 맥코리와의 경기를 위해 9월 5일 출국하기 며칠 전 김한슬의 라이브 방송에 새벽에 찾아가 함께 배틀그라운드를 하자고 제안했다. 그러나 당시 롤에서 연패 중이던 김한슬은 그의 제안을 거절하고 그대로 롤을 이어갔다. 출국을 앞두고 시차 적응과 관리가 필요한 시기에 새벽에 게임을 하며 수면 패턴을 망가뜨리는 것은 컨디션 조절에 치명적일 수 있다. 과연 황인수가 이번 경기에 정말 간절했는지 의문을 품게 하는 대목이다. 또한 황인수의 훈련 재개에 대해 말했는데 그는 추석 연휴가 완전히 끝난 뒤인 10월 13일, 즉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시 훈련에 복귀한다고 밝혔다. 그렇다면 9월 17일 맥코리와의 경기 이후부터 훈련 재개일인 10월 13일까지 경기 당일과 훈련을 시작한 날을 제외하면 무려 25일간을 사실상 휴식으로 보낸 셈이다.
패배가 정말 아쉽고 간절했다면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긴 공백이다. 대조적으로 김동현은 과거 카를로스 콘딧에게 패배한 직후 다음날 바로 훈련에 돌입했다고 밝혔다. 심지어 은퇴한 지금도 이번 추석 연휴에 하바스 선수들과 함께 체육관에서 훈련을 이어가며 웬만한 현역 선수들보다도 운동을 더 하는 것처럼 보인다. 김동현 이 사람은 알면 알수록 정말 대단한 사람인 것 같다. 그런데 황인수는 다음에는 꼭 UFC에 가겠다고 말하면서도 최근에 그동안 하지 못했던 배틀그라운드를 신나게 즐기며 시간을 보내고 있다. 겉으로는 아쉬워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실질적인 태도는 달랐던 것이다. 나 역시 한때 황인수 선수의 팬이었지만 이번 경기 준비 과정에서 드러난 태도와 실망스러운 경기력으로 인해 애정이 많이 식은 것이 사실이다. 그는 포기하지 않겠다며 UFC 세 번째 도전을 반드시 이루겠다고 말했지만 과연 그에게 또다시 기회가 주어질지는 의문이다. 내가 보기엔 국내 최강자라는 타이틀조차 위태로워 보인다. 여러분들은 황인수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많이 남겨주세요.